안녕하세요, 임한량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통발을 제가 실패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좀 며칠에 걸쳐서 영상을 찍을 예정인데, 그리고 지난번에 댓글을 많이 달아주셔가지고 팁들을 많이 주셨더라고요. 뭐 미끼는 뭘 써야 되는지, 우리 썰물에 던져라, 뭐 더 멀리 던져라, 뭐 이런 아무튼 조언들을 주셔가지고 제가 이번에 좀 만반의 준비를 해서 던지려고 하는데, 어제 사전 답사에서 발견한 굉장히 좋아 보이는 포인트가 있거든요. 지금 가서 일단 한번 형이랑 가서 살펴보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영상으로. 네. 제가 어제 동네를 한 바퀴 싹 훑으면서 좋은 포인트를 발견했어요. 어제 여기라면 무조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자, 다 왔거든요. 바로 여기에요, 여기. 일단 주차부터 하고. 제가 통발을 던질 그 장소는 저희 뒤편이에요. 여기 앞에도 강이 있거든요. 지금 낚시를 하고 계시네. 그물 던져가지고. 한번 볼까요? 네. 어디 들어가서 아무튼 잡는 사람이 있어.
던지는 구멍은 아닌데.
얼마나 잡는지 궁금하다. 안에 지금 잡고 계시거든요. 여기 그물로 잡으신 것 같은데 보니까 물고기 엄청 많아. 우와,
아, 다 블루길인가?
다 똑같이 생겼죠, 얘들.
그러게.
쟤만 달라, 색깔이. 분홍색이야, 쟤만.
블루길이 이렇게 생겼나?
야, 여기 이거 먹는 건가 봐. 이렇게 잡는 거 정도면 먹는 거 아닐까?
이거 먹겠는데?
그죠? 개도 잡았어. 개가 있네? 와, 좀 자그만 개인데.
응.
이 cái này cua.
그거.
Cua. <laughs> 민물게다, 민물게.
저게 커지면은 우리가 먹는 게가 되겠네.
이게 커지면 그 시장에 파는 거 그거네.
지금은 조금 작나 보다.
이번에 그럼 내가 통발로 게도 잡을 수 있는 건가?
요 포인트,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 괜찮네. 여기 한 개 던져야겠다. 좋아, 좋아. 여기는 낚시꾼들도 없고.
깊어가지고 이거는 썰물 때도 잘 안 빠지겠다.
좋네. 오.
중간에다가 던져버리면 되겠다.
아니, 이 큰 걸 여기 담으신단 말이야? <laughs> 도와드릴까? 개 잡은 게 되게 웃긴다. 저 쬐끄만 거.
걔도 묶어놨네, 아저씨가.
<laughs> 그러니까 아저씨가 저 풀떼기로 묶었어. 야, 아무튼 재밌는 구경했어. 베트남의 민물 어부.
요거.
키?
아, 아저씨 키 떨어뜨렸어.
야, Cảm ơn, 바이바이. 만선을 하고 지금 의기양양한 어부 아저씨. 여기에 한 개 던지고 여기도 괜찮을 것 같네. 근데 게가 있다는 게 신기한데? 게도 잡아야겠다.
잡을 수 있다면.
들어온만 온다면요.
형 이번에 근데 제가 준비를 철저하게 할 거기 때문에 무조건 잡는다에 한 표를 걸었어요.
무조건?
어떤 분은 댓글에다가 다음 영상에서 내가 실패할 거에 자기가 내기를 걸었대. <laughs>
한번 해. 그럼 넌 성공할 거에다 걸어.
아, 뭐 이렇게 지인들하고 내기를 하신 것 같은데 그럼 더 질 수 없잖아. 내가 무조건 잡는다. 제가 이제 어제 발견한 포인트는 여기에요. 이 다리 바로 밑에 여기 던지면은 잘 될 것 같아.
잘 될 것 같아.
여기는 썰물에도 지장이 없을 것 같아. 여기 물은 이 가운데다가 여기 묶어가지고 밑에 던지면은 뭐 물이 좀 빠질 수는 있어도 땅으로 되진 않을 것 같아, 여기는.
응, 그럼 될 것 같아.
그죠?
응. 길게 해가지고 그냥 선을 길게 해서.
제가 지난번에 통발을 던졌던 데는 이렇게 커브 꺾으면은 저쪽에 있는 저 동네에서 했는데 여기 괜찮은 것 같아요. 물고기 있어 분명히. 여기 잡는다. 그리고 한 곳 더 발견한 게 있는데 어제 여기는 일부러 누가 물을 가다 놓고 물고기를 막 집어넣는 것 같아요. 그냥 보여드리기만 할게요. 여기는 뭐 사유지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낚시는 하면 안 될 것 같지만 잠깐 뭐 구경하는 정도는 괜찮겠죠? 여긴데 낚시하는 사람 있네? Anh ơi, ở đây có nhiều cá không?
Nhiều.
Nhiều?
Do nó ăn no rồi câu không ăn. <laughs> Nuôi, tự nuôi.
Nuôi?
Ừ, dạ.
Núi가 강인가? 아니에요? 뭔지 모르겠네. <laughs> 그럼 형은 한국에서 낚시했을 때 제일 크게 낚은 게 몇 센치예요, 붕어?
응. 33cm 붕어.
그건 뭐 3자라고 하나?
3자.
그럼 좀 작은 거죠?
작다고 하기에는 그래도 대물에 속하는 거니까 작지는 않은 건데.
아, 33cm면 그 30cm 자보다 큰 거네?
그렇지. 33cm. 최고 크게 33cm. 경험 많은 사람은 뭐 40cm, 50cm도 있겠는데 붕어는 그렇게 큰 거가 잘 낚기 힘들어.
아, 붕어는 한 50이면 맥시멈이에요?
붕어 50은 진짜 한 10년 낚시한 사람도 낚기 힘든 경우 아닌가?
아, 그거는 그 산신령인가 보다. 그 정도면. <laughs>
일단 붕어는 그렇게 큰 사이즈가 많진 않고,
아, 큰 건 잉어지? 잉어죠?
잉어는 뭐 큰 거 좀 있지. 근데 그것도 낚기 쉽진 않아.
여기는 뭐 누가 일부러 만들어 놓은 뭐 그런 저수지인 것 같아서 제가 통발을 던질 포인트는 아니고 아저씨 그냥 구경하다 가려고 했는데 좀 있으면 해가 지거든요. 해지기 전까지 못 잡으실 것 같아 가지고 저희는 뭐 딴 목적지가 또 갈 데가 있어 가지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이어서는 좀 재료들을 사러 가는 영상을 또 찍을 거니까 네, 오늘 지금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네. 집에서 내다봤더니 썰물이라서 물이 다 빠졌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빠졌는지 미리 한번 보려고 가고 있어요.
야, 물이 이렇게 싹 빠져버리면 곤란한데? 던지고 갔다 왔는데 물 다 빠져버리면은 잡으나 마나잖아요, 이거. 여기는 지난번에 제가 던졌던 곳인데 여기도 보니까 썰물에는 안 되겠어요. 지난번에는 뭐 요 앞에 있는 요쯤에다가 통발을 던졌었는데 썰물 되니까 택도 없네. 저기 가운데에 정확하게 던지지 않는 이상 밀물 때 잡혀도 이거 뭐 썰물 때 말라 죽겠네요. 밀물에 던졌다가 밀물에 빼야 될 것 같아요. 저기 앞에 보면은 어업 활동 하시는데 지금 썰물이라서 여기가 다 진흙밭이거든요. 내가 이렇게 갈 수 있을까? 저기까지? 일단 오토바이 여기 세워놓고 제가 발을 베릴 각오를 하고 이 진흙을 건너서 저 강가까지 한번 가볼게요. 푹푹 빠지네. 와, 이거 안 되겠는데? 안 되겠다, 안 되겠어. 진흙 보소. 오늘은 안 될 것 같고, 네, 장화를 사와가지고 다시 도전해 볼게요. 다음에 썰물 때. 너무 많이 빠지네. 이거 다음에 제가 장화를 사와가지고 저 아저씨 구경하러 가야겠다 생각했는데 보고 있으니까 아저씨 걷는데 허벅지까지 들어가요. 허벅지. 안 되겠다 이거. 이런 비계 완전 많은 거 사고 싶은데 이 통째로 한 덩어리를 다 사야 된대요. 뭐 제가 먹을 것도 아닌데 물고기한테 이걸 다 쓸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여기 잘라져 있는 거를 그냥 비계 많은 부분으로 조금만 사면 될 것 같아요. 이 게가 흰 부분 비계를 좋아한대요. 그 유튜브에 따르면.
어느 정도 살 거야?
아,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이제
엄청 엄청 쬐끄맣지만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지금 1,000원이에요?
1,000원, 1,000원. 생각보다 싸진 않은데?
1,000원. 아무튼 지금 마트에 통발 미끼 사러 왔어요. 간단하게 돼지고기랑 생선 조금만 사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생선이 비주얼이 다 좀 너무 좀 거시기 해가지고 <laughs> 사고 싶지가 않은데 어쨌든 미끼로 써야 되니까 조금 사볼게요. 이 붉은색 생선을 막 사는 것 같더라고요, 이런 거. 아, 근데 비주얼이 너무 좀 그래. 만지고 싶지가 않잖아요, 이런 거는. 이런 거는 왠지 안 먹을 것 같고. 아, 뭘 사야 될지. 보니까 고등어 같은 거 많이 쓰긴 하던데, 이거를 사야 되나? 꼭 이거를? 너무 잔인한데 이거 너무? 식빵, 떡밥 대신에 식빵하고 형이 고양이 사료를 내일 갖다 준다고 했으니까 통발이 3개거든요? 식빵, 돼지고기, 고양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아, 그리고 형 집에 된장 있어요?
된장 있지?
된장 조금만 주세요. 또 된장이 없는데 사진 않아도 될 것 같고 한 숟갈 정도?
내일 잡는 일만 남았습니다. 만선의 꿈을 가지고 오늘 밤을 지낸 다음에 내일 한번 해볼게요. 통발이 준비가 됐는데 이제 이게 게를 잡는 용도의 통발이에요. 게들이 이렇게 들어갔다가 못 나오는 뭐 그런 건가 봐요. 이거는 지난번에 썼던 거, 요번에 새로 산 거. 엄청 크죠?
새로 산 게 제일 큰 것 같네.
그러니까 이건 너 엄청 너무 거대한데 이게 통발이? 아무튼 통발을 3개를 준비했고, 지금 스타킹에다가 미끼를 넣어서 이제 안에 매달 거고, 떡밥 대신에 식빵, 그리고 게사료를 사람들이 그때 알려주셔가지고 게사료 대신에 고양이 사료를 가져왔어요. 그리고 된장이랑 치즈. 지금 바깥에 햇빛에서 삼겹살을 숙성시키고 있어요. 지난번에 그냥 미끼를 통째로 여기 통발 안에 집어넣었더니 미끼가 통발에 가라앉아가지고 좀 별론 것 같아요. 애들이 밖에서도 뜯어먹을 수 있고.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이 스타킹에 넣어가지고 이 물 안에 들어가더라도 이게 뭐 가라앉지 않고 이렇게 중간에 떠서 냄새만 풍기는 역할을 하려고 이렇게 스타킹에 좀 매달아 놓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개가 메인이다. 이게 큰 거랑 이 게잡이용 이 메인이고, 이거는 뭐 그냥 저 멀리 던져놓는 용도로 할 건데, 그래서 오늘은 확실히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느낌 왔어요 지금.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항상 낚시꾼들이 많은 곳이라 가지고 원래 저기 안 보이는 곳에서 이쪽으로 던지려고 했는데, 그럼 멀리 던져봤자 여기일 거예요. 근데 우리가 지금 여기서 던지면 더 멀리 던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던지고 이 낚시꾼들한테 좀 봐달라고 하고 들어갔다 오려고요.
아씨.
엄청 쬐금 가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이제 다시 던져볼래?
다시 한번 해볼까 말까?
한번 해봐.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한번 당겨보자요.
내가 봤을 때 두세 번 던져도 나는 저기 이상 안 날아갈 거야.
생각보다 멀리 안 날아갔네. 어차피 안 걸리게 잘해야 되는데. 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사람 도와준다. 어디서 뭐 긴 거를 구해왔어.
아, 쟤네들 낚시대잖아.
낚싯대 이게?
어.
오.
오. 어.
이야.
가벼워서 안 될 것 같은데.
아. 홈싸워, 홈싸워. 야, 이 사람 안에 막 들어가네. 아, 이렇게까지? 뭐 이따 맛있는 거 사다 줘야겠다 이거.
오, 오!
오, 야.
오, 오, 오!
까만 까만 까만.
오!
<laughs>
까만이에요.
이 정도는 됐다?
됐다, 됐다.
이 정도는 됐다.
절충하자.
이 정도 방향은 맞았어. 조금 덜 나가긴 했는데 이거를 그냥 여기 묶어가지고
응.
저 아저씨들한테 좀 봐달라고 하고. 아, 이 정도면 되겠지. 응, 갑시다.
끝. 어우, 냄새 미쳤다.
이게 쉽게 상하는 건가 보다. 이게 갈은 고기라서 그런지.
와, 냄새 진짜 돌았다, 돌았어. 냄새 엄청 심하죠?
응.
저기 또 그물 작업하는 아저씨 저기도 또 있네 오늘. 일단 여기에 게를 던지죠. 저 어부들이 지금 들어가서 조업 활동을 하고 있어요. 저는 이쪽에 밑에다가 이렇게 바로 던질 거거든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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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낚시하는 사람들이랑 이 어부들이 많네 여기 동네에. 어부가 나 한두 명일 줄 알았는데 되게 많아. 올 때마다 있어, 올 때마다. 지금 저기 두 명 있잖아요 앞에. 저 반대편에도 지금 한 명이 그물 쳐가지고 작업하고 있는데, 아무튼 이렇게 묶어놓고 이따가 저녁에 올 거예요. 해지기 전에. 자, 반대편으로 갑시다. Anh ơi, ở đây có nhiều cá?
Cá nhiều.
Cá nhiều. Nhỏ bơi lớn. 손바닥만한 거 있나봐요. 절로 던져도 되나 우리?
Đó. Ngay cống. Ngay cống, ok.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와, 잠수를 해요 형. 저기 봐봐요. 아예 물에 다 들어갔어. 진짜.
여기다 던지면 되나 그러면?
아까 저기서 던져야 될 것 같아. 그물 때문에.
아, 아까 그 위에서?
네. 저 아저씨들을 피해가지고 아저씨들은 저기 있고 한 칸 더 뒤에 왔어요. 여기다 한번 던져보려고요. 근데 이게 나중에 꺼낼 때 수월할지가 모르겠네요. 이 수풀이 좀 많이 있어가지고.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가라앉고 있어요. 세 개 다 던졌고 지금이 제일 더울 때예요. 한 2시 조금 전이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가서 점심부터 먹고 좀 집에서 쉬다가 해지기 전에 나와서 한 5시나 그쯤 나와서 다시 한번 걷어볼게요. 형 거의 지금 사우나 들어갔다 나온 그런 느낌인데요. <laughs>
엄청 더워. 강 바로 옆이라서 또 엄청 건조한가 봐.
그러니까.
아, 습한가 봐.
아무튼 이 사상수수 먹고 잠깐만 기다려. 제가 갖다 주고 올게요. 간 건 아니겠지? 그 사이에? 갈라 그랬어, 갈라 그랬어. <laughs> 야, 타이밍 좋아, 타이밍 좋아. 갈라 그랬어. 예.
Thank you.
잠깐만. 바이바이. Chúc cuối tuần vui vẻ. <laughs> 야, 못 줄 뻔했네. 아무튼 줬으니까 밥 먹으러 갑니다 이제. 늦은 점심입니다. 아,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밖에가.
이열치열이요?
여기 안에 들어와서 지금 뜨거운 거를 한번 이열치열로 밥 먹고 조금 쉬다가 해질 무렵이나 해가지고 다시 한번 가보려고요.